그저 아버지로부터 바이올린을 받고 싶을 뿐이었던 힌들리. 캐서린을 위해 모든 걸 바쳤지만 끝내 반죽이 되어버린 린튼. 두 인물 중 더 불쌍한 쪽은 누구일까요? 따라서 이에 대한 고견을 구하고자 어렵사리 모셔온 분들이 있습니다.
힌들리가 더 불쌍하다고 주장하는 사월입니다. 당연히 힌들리가 더 불쌍하지 않나요? 그는 집 안에서 그 어떤 사랑도 관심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건 힌들리의 대사에서도 직접적으로 드러나요. 내가 설 자리는 없었다. 왜 내가 그런 대접을 받아야 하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그 사랑과 관심을 줘야 할 부모는 뭐라고 했을까요? 난 네 놈을 자식이라 여기지 않는다. 너보다 히스클리프가 더 내 자식 같다. 네, 길거리에서 주워온 히스클리프가 더 자기 자식 같대요. 이런 말을 들은 어린 힌들리가 과연 제정신으로 자랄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린튼이 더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랭지입니다. 힌들리도 불쌍한 인물임에는 부정할 수 없지만 어느 정도는 본인의 과실도 있는 반면에 린튼은 본인의 행실과는 관계없이 너무나 큰 고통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자신에게는 눈길 한번 주지 않고 계속 다른 사람만을 바라보는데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계속 헌신하고 그 마음을 죽을 때까지 보답받지 못한 기분은 얼마나 비참할까요? 이보다 더 비참하고 불쌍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이의 있습니다. 린튼이 재산과 목숨을 다 내어줬는데 보답받지 못했다고요? 린튼, 캐서린이랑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는 행복하게 웃으면서 죽었어요.
하긴 결혼은 하긴 했네요. 가진 거라곤 약복받다밖에 없는 히스클리프로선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이죠. 이것만으로 일단 인생 업적 하나 클리어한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 업적은커녕 인생 자체를 부정당한 힌들리가 더 불쌍하게 느껴지는군요.
네, 린튼은 죽을 때까지도 캐서린이 드디어 이쪽을 파줬어 하면서 행복해하며 죽긴 했습니다. 이 점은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정말 린튼은 처음부터 정말 그 사소한 걸로 만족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을까요? 6장 메인 스토리를 보다 보면 캐서린의 사랑을 받는 히스클리프를 질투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결혼도 솔직히 그냥 호적이 같이 있다 이 정도지 결혼했으면서도 면전에 대고 히스클리프만 찾는데 이게 정말 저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신혼생활이 맞을까요? 그러는 오히려 힌들리야말로 그저 정말 무고하기만 한 피해자가 맞을까요? 언쇼가 가정에게 소홀해서 엇나간 거라고 하기에는 캐서린은 크게 엇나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무엇보다 바이올린 하나 안 사왔다고 몇 년째 울고 먹질 않나. 뭐만 하면 그분처럼 니 탓이고 히스클리프 이러는데 사실 원래부터 좀 글러먹을 친구였던 게 아닐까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척 난리치더니 결국 바이올린 하나 못 받은 게 전부지 않습니까?
그 부분도 이의가 있습니다. 캐서린이 크게 엇나가지 않았다고요? 히스클리프 만나겠다고 린튼이랑 결혼하고 남편 돈으로 저택이랑 황금가지 flex하고 심지어 남편 몸까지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자기 오빠 우리 힌들리를 워프열차 태워서 정신병동에 보내버리려고 했어요. 이게 엇나가지 않은 사람의 행동이라고요? 캐서린도 상당히 엇나간 인물이에요. 그러니 이것도 우리 힌들리가 부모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는 증거 중 하나입니다.
힌들리를 병동에 보내는 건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오빠를 W사의 워프 열차에 태우다니 정말 극악무도하고 끔찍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일반인들에게 W사의 특이점이 알려진 것도 아니고 버스팀에 도착했을 때 힌들리는 이미 도박에 빠져 건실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이 나오기도 하죠. 아무리 캐서린이 멀쩡한 자기 오빠를 사기 도박으로 담갔다고 하지만 음주와 도박 문제는 온전히 본인의 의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힌들리 본인이 도박 자체에 응하지 않았으면 되었던 문제 아니었을까요?
그 도박도 힌들리가 나락에 간 것도 전부 마왕 히스클리프가 만든 판입니다. 이건 남의 탓이 아니라 진짜 남 잘못 맞아요.
아니 그니까 도박을 안 했으면 됐다니까요.
그럼 린튼은 어떻습니까? 왜 상황이 저렇게 될 때까지 부인이라면서 대화 한 번 안 합니까? 아니 결혼도 했고 같은 저택에도 살고 그동안 뭐 했어요? 그동안 대화 시도조차 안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왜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서지 않았죠?
대화를 해도 나아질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포기한 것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히스가 가출한 이후에 한창 심할 때 자기 방에 박혀서 히스클리프 이러면서 거울만 들여다볼 정도로 매너가 심했는데 뭐 이런 사람을 데려다가 뭐 대화를 하고 싶을까요? 그리고 전 그렇게 해서라도 옆에 있고 싶은 린튼의 마음을 전 조금이나마 알 것 같습니다. 비록 정실 싸움에서 밀려서 패배해버렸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옆에 있고 싶은 그런 마음. 그 마음은 저도 발장에서 겪어봤기 때문에 매우 잘 압니다.
린튼 그냥 딴 여자 만나면 행복했잖아요. 랭진이처럼. 원래 첫사랑은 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린튼은 결국 결혼도 했지만 우리 힌들리는 아직도 바이올린 못 받았어요.
힌들리도 부서진 거 받긴 했습니다. 그리고 힌들리 돈도 많았을 텐데 그거 자기 돈으로 사도 되잖아요. 이제 그 정도 바이올린 하나 정도는. 아니 꼭 그날 바이올린을 안 받으면 안 되는 뭔가 그런 거라도 있었나요? 아무리 애들이 어릴 때 갖고 싶은 장난감 안 사준 게 어른이 돼서까지 한으로 남는다지만 너무할 정도로 흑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그 흑하게 된
좋습니다. 여기서 두 분의 의견을 한번 정리해보죠. 우선 린튼, 히스클리프는 절대 하지 못할 결혼이라는 인생 업적을 달성했지만 그 결혼은 언제까지나 히스클리프를 불러내기 위한 발사대였으며 상대가 서양 문학사에서 손꼽히는 희대의 매네라 이라서 돈도 목숨도 죄다 내어주고 정실대전에서 패배한 채 피자 반죽이 되어버렸죠. 심지어 죽은 뒤에도 그 반죽은 마왕 히스클리프맛 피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힌들리, 아버지한테 바이올린으로 통수 1 스택 적립하고 친자식보다 주워온 자식이 낫다로 통수 2 스택 적립하고 여동생한테 정신병동 급행열차로 통수 3 스택 적립하고 히스클리프한테 공사당해서 집문서 탕진으로 통수 4 스택 적립하고 이 정도면 주변에서 너 오늘부터 도박 중독해라, 알코올 중독해라 등 떠민 것과 다름없는 수준이죠. 힌들리의 뒤통수는 X사의 합금으로 이루어진 걸까요? 아무래도 이 문제는 저희 셋이서 결론 지을 수 없을 것 같군요. 더 많은 분들의 고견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누가 더 불쌍한가요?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